반갑습니다 여러분, 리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이혹을 쥐고 잡고 흔드는 나이트위시와 푸잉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부정적인 모습과 생각 이면에는 다른 애환도 어쩔 수 없는 선택도 있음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영상이 전하는 내용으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오해와 편견이 사라지길 바라거나 바뀌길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소이혹 그 공간에서 일하는 푸잉들을 두둔하기 위함도 나이트위시를 비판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그저 이 상황이 있는 그대로 잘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상황을 정확히 보자는 의미의 영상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1년 10개월, 대략 2년을 알아온 동생이 있습니다. 그 동생은 소이혹에서 일을 합니다. 무리하게 일을 하는 상황도 있고 그로 인해 건강이 좋지 않아 일하고 쉬고를 반복하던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는 항상 밝게 웃으며 저를 맞이해줍니다. 진심으로 공감하고 걱정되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며칠 전 이 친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브라더, 저는 곧 다시 소이혹으로 출근해요. 건강이 좋지 않아 일을 하지 못했어요. 3일 후 저는 다시 소이혹으로 일을 하러 갑니다. 힘들고 아프지만 저는 가족을 부양해야 하기 때문에 일을 해야 해요. 혹시 여행을 온다면 저를 만나러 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워딩 그대로의 메시지입니다. 이 친구는 나이트위시 계열 바에서 2년간 일했습니다. 제가 직접 본 것만도 1년 10개월을 봤으니 정확한 팩트체크가 된 상태입니다. 1년 6개월을 꽃방 일하고 건강을 잃게 된 듯 합니다. 최근 심한 통증과 함께 없던 생리통도 생기고 생식기 건강도 좋지 않아 잔병치레를 굉장히 많이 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친구가 이곳에서 이런 상황입니다. 건강 때문에 10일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었고 가족 부양을 위해 많은 돈을 벌어야 하기에 한 달을 계약해 일하는 달도 있었다고 합니다. 2년 근속한 푸잉 동생은 10일을 계약할 경우 70잔을 팔아야 하고 5번의 바파인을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10,000바트의 급여를 받는다고 합니다. 한 달을 계약할 경우 350잔 팔아야 하고 바파인은 30회를 나가야 합니다. 계약 조건을 충족했을 경우 15,000바트를 급여로 받습니다. 이게 2년간 일한 푸잉이 나이트위시에게 받는 급여 체계이고 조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표현하고 있는 소이혹이라는 공간과 그들을 비판하고 비난할 정도의 상황일까 싶습니다. 나이트위시라는 그룹과 일부 소수의 돈돈돈하는 푸잉들 때문에 그렇지 않은 푸잉들까지 싸잡혀 혼이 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단순히 비싸니까 안 가면 되지라고 생각하기엔 너무 가혹하고 가여운 친구들이 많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일할 곳이 없어 그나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돈, 돈, 돈을 외치는 무리들 때문에 감춰진 현실이 있을 수도 있음을 여러분께서라도 알아주시길 바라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단순하게 옹호하고자 하는 마음도 그렇다고 비판하고자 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표현하는 그 공간에는 열심히 사는 친구도 어쩔 수 없는 현실 앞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도 있음을 전해드려보고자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다소 불편한 내용일 수 있지만 적어도 이유 알고 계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담아봅니다. 소이혹 만바트 시대, 과연 누구의 탓일까요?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일까요? 찾아주신 채널 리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방송이지만 있는 그대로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이혹 혼나야 하는 것은 분명함에 틀림없는 듯합니다. 그러나 혼나야 할 대상이, 혼나야 할 개체가 정확하게 그들을 가리키고 있는지, 정말 혼나야 할 사람을 우리가 혼내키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있는 그대로의 것을 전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방송과 영상, 큰 힘과 응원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즐거운 시청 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코였습니다.